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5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은 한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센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8장 15절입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란 즉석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미리 가공해 놓은 식품을 말하지요. 바쁜 일상이 당연해진 우리 현대인의 삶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에는 인스턴트가 없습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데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인내로 기다릴 때 하나님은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급함을 버려야 합니다. 삶의 순간들 속에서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인내로 말씀을 지켜나갈 때 아름답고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인스턴트 식품처럼 지금 바로 급하게 먹으려고 하는 열매가 있습니까? 우리 삶에 인내로 기다려야 맺게 될 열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에 인내가 필요한 부분은 어디입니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빨리빨리. 우리 한국 사람들의 성품을 대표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동남아에 가면, 중국에 가면 빨리빨리 음식을 시켜도 빨리빨리 농반진반으로 이야기하는 현지인들을 봅니다. 한국 사람이 그만큼 급하다 이거지요. 우리 신앙생활도 때로 그렇게 급합니다. 이 빨리빨리가 때로는 우리에게 자극이 되고 어떤 일을 잘 성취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신앙에서 빨리빨리는 때로 우리에게 실패와 좌절을 맛보게도 합니다. 빨리빨리 응답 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왜 이렇게 더디시지? 아, 빨리빨리 내 삶이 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신앙을 때때로 의심에 쌓이게 하고 때때로 원망과 불평에 쌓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적절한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좋은 것으로 열매 맺게 하십니다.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저 그분 앞에 인내함으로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적절한 때를 우리 주님께서 제일 잘 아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섭리에 우리를 맡기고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모든 일마다 인내를 가지고 말씀을 실천하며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